찬미 예수 사랑합니다. 조지아주 꽃동네의 창립 십 주년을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고 조지아주 꽃동네를 위해서 수고했던 모든 분들과 우리 신자들, 우리 가족들에게 정말로 감사와 고마움을 인사를 드립니다. 세월이 참으로 빠르네요. 제가 미주 지역을 방문한 것을 회고해 보면은 천구백팔십오 년으로 어 제가 생각이 납니다. 미주 지역 열 개 도시를 제가 다 다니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미주 지역에도 얼마나 많은 그 노숙인들이, 행위병자들이 많다는 것을 알면서 이들의 영혼에게, 육체에게 평화와 기쁨을 줄 수 있는 꽃동네를 이곳에 만들 수 있도록 은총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제가 이곳에 꽃동네를 원하는 형제 자매들을 만날 때마다 오만 불이라는 그런 큰 거금을 하나님께 봉헌한 사람들을 있다면 그곳에 우리 형제 자매들을, 수도자들을 파견해서 꽃동네를 만들겠다는 그런 어떠한 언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엘에이 린우드에 요아킴이라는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 형제를 만났는데 그 형제가 이 말을 받아들여서 오만 불이 됐을 때 제가 수녀 한 사람을 이곳에 파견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것이 엘에이에 있는 린우드 꽃동네입니다. 제가 꽃동네를 만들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천 년도 팔월 십오일 날 집을 떠나서 이곳에 와서 린우드 꽃동네에 와서 하나님께 감사의 미사를 드렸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린우드 꽃동네는 어, 징검다리다. 네가 원하는 곳에 꽃동네를 하지 않고 어, 테메콜라는 곳에 내가 땅을 크게 마련해 놨으니 너는 그곳에 가서 꽃동네를 하라고. 미사가 끝나고서 바로 그곳을 안내하는 자매님이 찾아와서 저한테 오 년 동안 그곳에 가서 식당에 가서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묵주 기도를 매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식사를 하고 테미쿨라를 어, 방향까지 다 주님께서 가르쳐주는데 그곳에 갔습니다. 그래서 땅을 다 보고 제가 저녁에 들어왔는데 그 땅 주인이 찾아와서 어, 내가 암이 걸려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니 이 땅을 잘 거두어 가지고 어, 꽃동네에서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약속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리누드를 통해서 테미쿨라를 가게 됐고 또 어, 리누드 꽃동네를 통해서 어, 지난 어, 구월 이십이일 날 세상을 떠난 박창덕 또 모진호를 통해 가지고 뉴저지 꽃동네를 또 소개받게 됐고 거기에 마마길리 여사가 어, 운영하던 집을 사게 돼서 거기서 뉴저지 꽃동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또 은총으로 조지아주 꽃동네를 하게 된 것은 어느 두 자매님이 여기에 조그만한 어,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 요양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 저에게 꽃동네에다 넘겨주겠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조지아주 꽃동네를 인수받아가지고 시작한 지가 어언 벌써 십 년이 됐네요. 그동안 뒤돌아보면은 가장 우리는 약한 곳에서 어, 가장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의지할 곳 없고 얻어먹을 힘조차 없는 그런 가련한 사람들을 위해서 한 생애를 바치겠다는 수도자들이 이곳에 찾아와서 살았는데 벌써 아홉 분을 우리는 모셨고 천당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또 네 분을 모시고 삽니다. 이 뜻을 같이 해서 살았던 많은 후원자들, 또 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지금에는 아이티 꽃동네의 큰 우뚝 선 어, 은인으로서 이렇게 또 많이 또 도와주고 있는 조지아 꽃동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또 아주 어려운 지진, 저 홍수로 인해서 그렇게 고통당하는 팔로 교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많은 협조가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십 주년을 맞이하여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더 못다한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더 좋은 꽃동네로 도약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마련되리라고 봅니다. 앞으로 우리들이 정성과 뜻을 모으면 이 땅을 좀 더 넓히고 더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난한 자들이 보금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한다면 더 큰 축복을 주시라고 믿습니다. 그동안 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뜻을 같이 했던 우리 꽃동네 재속회원들, 또 많은 은인들, 많은 도움을 줬던 분들께 감사드리고, 아이티 같은 가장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가난한 아이티 꽃동네를 위해서, 또 가정 세계 여러 곳에 저희 아프리카도 있고 또 정말로 필리핀의 팔로교 같은 어, 현대판 노아의 홍수로 이십만 명이 사는 도시가 다 물이 잠겼던 이 어려운 그런 어, 상황에 있는 사람들도 지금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더 많은 도움도 줄 수 있는 어, 아름다운 어, 향기나는 조지아 꽃동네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